드디어 삼 점 칠 버전 특별 방송이 공개되었다. 이번 버전은 폰타인 떡밥과 함께 듀얼 소환왕 결정전이라는 타이틀을 가져왔는데 우리가 삼 점 삼 버전에만 하고 버린 일곱 성인의 소환을 메인 타이틀로 가져온다. 이번 버전은 노잼 버전이라고 하던데 과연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삼 점 칠 버전을 맞이해야 할까? 첫 번째, 이벤트를 즐긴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삼 점 삼 이후 안 해본 일곱 성인의 소환을 다시 해보면서 일성소에 대한 재미도 다시 한번 붙여보고, 이번 버전은 모든 지역에서 열리는 이벤트이므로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캐릭터와 폰타인 캐릭터인 샤를로트와 함께 즐기는 것이다. 이번 이벤트가 아무리 일성소를 강제한다고 해도 원석을 모을 수 있는 컨텐츠이고 샤를로트가 말하는 폰타인의 속의 대략적인 상황을 보면서 폰타인을 기다리도록 하자. 두 번째, 내실을 다진다. 이번 버전 기원은 요미미코카즈 하알탐으로 웬만한 고인물들은 다 뽑았을 캐릭터이고 신규 캐릭터는 사성 키라라 한 명뿐이다. 그러니 모라 지맥과 경험치 책 지맥을 돌며 폰타인에 나올 캐릭터를 대비하면서 간간히 성유물 파밍과 특성책을 파밍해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스펙을 강화시키고, 지난번에 나온 하드라마베스 사막투나기 흑연 등 탐사도가 낮은 지역을 탐험하면서 원석도 쏠쏠하게 모으도록 하자. 세 번째, 다른 게임을 한다. 이번 버전 이벤트를 보고 실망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일성소는 노잼일 것 같고 이벤트도 별 맛이 없을 것 같으면 다른 게임을 해보는 게 어떨까? 이번에 나온 붕괴 스타레일 같이 다른 게임을 하면서 원신은 일일 퀘스트와 공월만 받으면서 폰타인까지 기다리면서 다른 게임을 하는 것이다. 마지막 원신을 접는다. 이건 또 뭔 극단적인 소리냐 하면 원신에서 일일 퀘스트와 공월도 하기 귀찮다 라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생각으로 원신을 완전히 접지는 않지만 폰타인까지는 아직 일에서 이 버전이 남았으니 그때까지만 접고 다시 돌아오는 방법도 있다. 물론 애정캐나 십사기 캐릭터를 놓친다면 본인의 책임이니 원신을 접는 것을 잘 생각해서 행동하도록 하자.
사실 하신 거예요?